찹쌀 먼저 불려두고 견과류 손질하고 달콤 쫀득한 약밥 시작할까요? 대추는 나눠서 쓸 거예요. 고명으로 쓸 통대추에 씨를 빼서 대추씨, 과육, 물 600ml. 끓어오르면 불을 줄이고 15분 우려냅니다. 고명 대추는 2개씩 말아서 꽃을 크게 했어요. 하나씩 감는 것보다 일도 적고 폼도 더 나거든요. 예쁘게 나왔죠? 밤 까는 기계 가지신 분들 부럽습니다. 여하튼 밤도 준비 완료! 건포도는 밥 다 되면 섞을게요. 불어터진 건 싫거든요. 불린 찹쌀은 이제 체에 받쳐둘게요. 쌀뜨물은 킵해뒀다가 된장국 아시죠? 잘 우러난 대추물은 정확히 400ml만 쓸게요. 대추를 별로 좋아하진 않지만 약밥의 대추는 인정! 과육도 곱게 걸러서 밥맛에 보태야죠. 덜 달게 했으니까 좀 더 넣으셔도 돼요. 간장과 소금까지 약밥물 완성! 전기밥솥 만드신 분 노벨 평화상 줘야 됩니다. 단단한 재료들과 대추물 넣고 맛의 활용점정은 계피. 이제 필요한 건 전기와 시간뿐.
취사를 시작합니다.
약밥 케이크로 만들게요. 정월 대보름 직후 생일이신 분들 선물이에요.
취사가 완료되었습니다.
건포도와 볶은 땅콩, 한식 인증할 참기름까지. 밥이 뜨거울 때 잘 섞어줍니다. 삼국유사에도 약밥이 기록돼 있다는데 일연스님도 약밥 좋아하셨나봐요. 하긴 그러니 궁중 음식이었겠죠. 밥 식기 전에 고명 올려야죠. 대추꽃 두 겹으로 하길 잘했네요. 잣도 나름 예쁘게 올렸습니다. 마르지 않도록 랩 덮어서 식힙니다. 조금 남은 거는 미니 약밥.
케이크 틀은 약밥에도 참 편리하네요. 안전하게 접시 받쳐서 뒤집고 랩도 뗐습니다. 이름 그대로 약이 되는 약밥 혹은 약식. 대추가 열일합니다. 양초 꽂을까요? 약밥 맛있는 건 역사적인 팩트입니다.